왜 수도권이 아닌 전라남도 해남에 세계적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들어서야 할까요? 답은 명확합니다. 에이아이 산업의 사 대 조건을 모두 갖춘 국내 유일 지역이기 때문입니다. 첫째, 전력입니다. 에이아이 모델 하나가 연간 사용하는 전력은 네덜란드 하루 전체 소비량 수준, 전남은 팔 점 이 기가와트 해상풍력, 삼 기가와트 태양광 단지, 수소 연료 전지까지 갖춘 이십사 시간 전력 자립형 지역입니다. 이는 원자력 팔 기 분량에 해당합니다. 둘째, 기후입니다. 해남은 여름 평균 기온이 서울보다 이 점 삼 도 낮고 습도는 육십팔 퍼센트로 전국 최저 수준, 서버 냉각 비용을 연간 수백억 원 절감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부지입니다. 천만 평 규모의 솔라시도 부지, 여의도 열두 배 면적에 달하는 장기 개발 부지가 확보된 상태입니다. 넷째, 접근성입니다. 인천공항 두 시간, 부산항 한 시간, 상하이 도쿄 일, 이 시간 거리의 동북아 삼각 허브축 중심지입니다. 이 모든 조건은 어느 지역도 제공하지 못하는 것들입니다. 수도권은 전력망 포화, 토지 소진, 냉각수 부족 등으로 대규모 에이아이 인프라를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오픈에이아이와 에스케이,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, 아마존이 주목한 이유는 단순한 지방 개발이 아니라 대한민국 산업 지도가 새로 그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부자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.